Babble.
지껄이다, 수다를 떨다.
Back up.
지원하다, 보호하다.
Backfire.
역효과를 일으키다, 되받아치다.
Baffle.
당황하게 하다, 어리둥절하게 하다.
Balance.
균형을 맞추다, 조화를 이루다.
Ban.
금지하다, 차단하다.
Banish.
추방하다, 쫓아내다.
Bargain.
흥정하다, 협상하다.
Bark.
짖다, 소리치다.
Barricade.
바리케이드를 설치하다, 차단하다.
Bathe.
목욕하다, 씻다.
Bawl.
소리 지르다, 울다.
Beam.
빛나다, 웃다.
Bear.
견디다, 참다.
Beautify.
아름답게 하다, 미화하다.
Beckon.
손짓으로 부르다, 신호하다.
Befriend.
친구가 되다, 우정을 나누다.
Begin.
시작하다, 착수하다.
Begrudge.
시기하다, 부러워하다.
Behave.
행동하다, 마음대로 하다.